할렐루야, 순복음함께하는교회 김종대 목사입니다. 말씀과 함께 오늘 10월 27일은 절망을 넘어 소망을 바라보라, 이와 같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로마서 8장 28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 세상에서 성공하는 사람과 실패하는 사람 사이에는 종이 한 장의 차이밖에 없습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은 지혜와 재능이 특별히 많은 것도 아니고 운명적으로 그렇게 타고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그들은 삶 가운데 절망의 벽에 부딪혔을 때 한 걸음 앞으로 내디딤으로써 그 너머에 있는 소망을 바라봅니다. 로마서 8장 28절 말씀은 우리에게 소망을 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기 때문에 우리는 긍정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병이 들어도 사업이 망해도 마음이 상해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 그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는 절망 속에서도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담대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에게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이와 같은 복이 임할까요? 첫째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이러한 복을 받습니다. 사랑은 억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 마음속에 흐를 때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는 사실을 믿고 깨달을 때 비로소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게 됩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시지 않으면 아무도 그리스도에게 올 자가 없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사랑한 자만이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섬기게 되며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위하여 희생적인 봉사를 하게 될 것입니다. 둘째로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복을 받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로 결심하고 창조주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내 자신과 내 가정, 내 사업, 내 생활 전체를 맡겨야 합니다.
예수님의 발 앞에 내어놓을 때 주님께서 모든 것을 맡아주시고 다시 돌려주실 때 30배, 60배, 100배로 축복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여 하나님과 마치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것 같이 하나가 될 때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 삶을 넘치게 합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한 것으로 귀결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말씀과 함께 김종태 목사였습니다. 10월 27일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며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